준서 고양이세요? 어머머머머머. 거기서 허리 못 펴. 어메메메메. 거기 왜 들어갔어? 오. 야, 그 꽃통이 왜 가? 엄마. 어떻게 통과했어? 응? 음에, 오메. 다 부셔지겠네, 준서야. 응, 아빠가 해놨는데. 에헤이, 참말로. <laughs> 못 살아요, 아들내미. 아이고야. 거기 위험한데. 어이시고, 아이고. 또 쏘서 태워주면 싫어하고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거기 안 좁아요? 아들? 어떻게 들어갔어요? 아들내미, 준서 나오세요. 준서 나오세요. 메메메메메. 준서야, 나와. <laughs> 못 나와. 꼈어. 메메메. 거기 왜 들어갔어, 준서야? 화이팅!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요? 준서! 준서야, 얼른 나와. 거기 왜 들어갔어요? 어떻게 들어갔어요? 일로 와요, 일로. 아, 더 들어가면 어떡해요?